야, 엄마 여기가 인천이야?
어, 공항인데 너무 좋지?
야, 엄마 인천에 볼거리가 많으니까 한번 보러 가자고.
응. 어, 너무 좋다. 응.
야, 인천 냄새가 나는구만.
어,
어? 엄마 빨리 인천을 즐기러 한번 빨리 가보도록 하자.
가자. 응.
야, 인천 냄새가 펄펄 나요, 펄펄 나. 어? 어머니 들어가시죠.
응.
안으로 들어가세요. 여기가 보면 여기 꼭 지켜주세요. 조양방직은 주문을 하고 먹으라고 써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힐링 공간인데 촬영 같은 거 하긴 좋은데 좀 시켜 먹고 해라.
응. 응.
시켜 먹고 찍으라고 해서 우리는 한번 오늘 시켜 먹을게요, 엄마.
응.
예, 그럼 한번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머니 여기가 첫 번째 입구 들어오자마자 예, 이게 다양한 추억의 물건들이 있어요. 예, 보면 어머니 선풍기, 여기 선풍기부터 볼까요?
응.
선풍기 저 한번 가보세요. 엄마 여기 재봉틀 있네, 재봉틀.
아,
첫 번째 재봉틀.
저
재봉틀 있고, 왼쪽에는 이 전구, 자전거, 그 다음에 이게 마차 같은 거 있고, 옛날 간판 같아요.
자전거.
뭐라고 써있을까? 아모레네.
아무로.
화장품 아모레.
어, 어.
예, 그래요. 어머니 그리고 여기 보면 선풍기.
손가락이
선풍기가 이렇게 쭉 있고요. 아, 이거 돌아가겠나 이거?
안 돌아가.
그리고 저울개를 의자로 만들어 놨어요. 저울개를 의자로 만들어 놨고,
아,
쭉 보면 여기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안에는
아까 어떤 여자 여기서 사진 찍더라.
아, 여기서? 여기서 사진 찍는다고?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여기 보면 굉장히 다양한 예전 물건들이 있습니다. 입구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말 같은 게 있고, 이렇게 회전목마 식으로 돼 있고, 여기 전화 할 수 있는 공중전화, 그리고 오른쪽 가면 이제 별관이 있고, 오른쪽에는 입구가 있네요.
어디야, 커피숍. 저기 공중전화.
입구로 한번 가보기 전에 별관을 한번 가볼게요, 어머니.
그래, 가보자.
일단은 커피숍 본관은 여기 보면 조양방직 여기가 본관인데 커피를 시키는 데거든? 커피 말고 엄마 왼쪽부터.
여기, 여기, 여기.
어머니 여기가 그 공장인데 예전에 엄청 오래전에 공장으로 이제 그 무슨 공장이라고 했죠, 엄마?
방직공장.
왼쪽은 빌라네요, 빌라. 왼쪽 빌라고, 여기 보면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더워서 아무도 안 계신 것 같고, 이 공장을 그대로 인수해서 여기에다 커피숍을 만들었다. 예. 여기 보면 금고라고 써있네요. 어머니 이게 뭐냐면, 어머니 보세요. 이게 금고인데 조양방직 전성기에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대한 금고 건물이었다. 아, 원래는 사무 동안이 있었으나 1970년대 화재로 인해 지금의 금고만이 남아있다. 공장이 한창일 때는 일꾼이 돈을 지게로 져서 은행까지 날랐다. 전해졌다. 현금과 금괴가 가득했다. 그래서 부자 되는 길을 받아가래요.
졸업장 있고 오른쪽에는 엄마 잡지.
영화 이거.
영화 알아요? 무슨 영화입니까?
아, 저 영화가 아니고 전수판이야?
전축판이야?
아니야, 책인가?
LP판. LP판이나 여기 산수. 엄마가 제일 못했던 산수. 엄마가 제일 못했던 산수. 그리고 여기 도시락통.
어머, <laughs> 이거 봐.
도시락통. 일본 영어로 벤토죠.
<laughs> 나 이런 거 갖고 다니는.
네, 도시락통. 엄마 이런 거 갖고 다녔어요?
요만한 거.
요만한 거 갖고 다녔어? 엄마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요. 만지지 않는 게 매너야, 엄마. 오른쪽 전화기 있고 라디오 있고. 엄마 아스키
아,
쭈쭈바 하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TV도 있네요. 밑에. TV도 있고. 엄마 가시죠. 여기가 엄마 안 물어봤고 여기 커피숍 내부야.
이거 나 양품점에 쓰던 거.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공장을 다 개조해서 만든 거고, 저 보시면 여기 왼쪽부터 쭉 보면 굉장히 넓습니다. 저희가 그 파주에 있는 더티 드렁크도 가봤는데 여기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게 2층도 있고 천장도 여기 나름대로 높아요.
다른 매력이 있어.
천장도 나름대로 높고 커피숍이 되게 좋아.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왼쪽에 또 볼거리가 있네. 여기 보면 시계, 어머니 이게 보세요. 하이트 시계 굉장히 오래된 건데
술집에서 나온 거?
술집에서 나온 것 같아요. 하이트. 그리고 어머니 이쪽으로 와보세요. 행복의 가정은 가족계획 실천으로 뭐 이런 거 써 있고요. 쭉 보면 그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커피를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쫙 여기 있고요. 여기가 재봉틀 공장이라 이게 이제 방직 공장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인테리어 자체가 이렇게 다 돼 있는 거예요. 네, 쭉 보면 재봉틀이 많고 저희는 커피를 또 마실 수 있는 공간. 2층에서 본 전망은 더 좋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굉장히 넓은 카페, 또 여기 여자 화장실이 또 있네요. 벽 같은 경우도 진짜 공장에 있었을 때 그 벽체들을 그대로 해놓은 것 같아요. 벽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기는 뭐 안마의자인 줄 알았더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 예전에 미용할 때 앉은 그 의자 같아요. 저는 저기 슐렉스 안마의자나 바디프렌드 안마의자인 줄 알았더니 옛날에 그 머리 깎았을 때 할 수 있는 거고, 요것도 딱 봤을 때 안마의자가 아니죠. 아, 여기 보시면 상신상회라고 있습니다. 상신상회라고 있고, 예전에 여기 공장에서 일하시던 분들의 사진이 있어요. 아, 굉장히 앳돼 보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옛날에 공장에서 많이 일하신 것 같고, 여기 오른쪽을 보면 그 오리 말, 우리가 예전에 타고 놀았던, 젊은 사람들은 모를 거예요. 저희 시절 때는 이렇게 말이랑 당나귀, 그리고 인형, 여러 가지 있는데 이 말을 타고 예전에 재밌게 놀았었죠. 그리고 여기 아톰이 보이고, 이거는 옛날 영화 에덴의 동쪽. 저는 저기까지 영화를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나이가 젊기 때문에 그 이하의 영화는 모릅니다. 그리고 제 비행기, 부자들의 상징이었죠. 저렇게 비행기 타고 놀 수 있었고, 이 아저씨는 도깨비에 나오는 아저씨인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예, 곰돌이. 예, 그리고 여기 이제 피아노. 되게 귀여운 게 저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쭉 보면 그냥 예전에 우리가 봤던 물건들을 소장을 해놓고, 우리 고양이가 물을 먹고 있어요. 되게 귀엽네요. 고양이가 물을 먹고 있어요. 저기 어디 부위가 조금 그런데 고양이가 여기서 같이 물을 먹고 있습니다. 고양이 되게 물을 먹고 있어요. 어머니가 계신 곳은 우리가 자리가 제일 좋은 곳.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안마의자를 마다하고 저희가 온 곳은 말이죠. 어머니가 계신 곳은 여기 트레 경운기 사이에 이 소파에서 저희는 한잔 하고 여기를 갈 겁니다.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네, 저희가 그 잠깐이나마 이제 구경을 해봤는데, 와, 그 파주 더티 드링크보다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더 좋다.
와,
더 여기가 웅장하고 구경거리도 많고.
난 거기가 더 좋은 줄 알았더니, 와, 여기가 더 햇빛도 막 들어오고 비 오면 더 좋을 것 같아.
아, 여기가 비오배
다다다다다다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
소리. 응.
예, 비 오는 소리가 따다다닥 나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딱 이렇게 다 이렇게 천장이 유리로 돼 있어서 비가 왔었으면 뭐 그 운치 있게 좋을 것 같고, 워낙 볼거리가 좀 많아요. 근데 여기 오셔서 사진만 찍고 가시는 분이 그렇게 많나 봐.
근데 여기, 야, 볼거리가 여기만 있는 거야?
예.
바깥에도 있는 거야? 바깥에 또 이런
우리가 다 본 거야. 엄마 여기가 무슨 롯데월드입니까?
다 봤어? 여기 멋있다.
진짜 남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만큼의.
옛날 물건도 많고
예.
이 분위기를 아주 잘 해놔.
자, 지금까지 안정필TV의 안정필. 예, 감사합니다.
이남영이었어요. 안녕히 계세요.